네, 지금은 저기 아산시장 전통시장 구경하러 윗집 형님이랑 또 같이 가고 있습니다. 형님이 이제 차를 끌고 나오시네 했는데, 아, 또 오셨네. 아, 한번 전통시장에 뭘 파는지 가보겠습니다. 아, 형님 차 깨끗한데요?
와이프가 한 번씩 청소해줘. <laughs>
아, 응.
우와, 이게 진짜 이렇게 돼 있는 이런 쫙 걸어다니는
아, 대박일 때 진짜 예쁘겠다. 은행이 좀 있네.
아직 달려있어?
아니, 땅에.
아,
은행이 달려있는 거를 먹는 거예요?
아니야, 원래 떨어진 거 먹지.
그쵸, 주워서.
근데 저것도 먹을 때 싹 씻어가지고 이거 물에 처음에 하루 불린 다음에 그냥 하면 손 껍질 다 벗겨지거든.
네. 네.
그래 고무장갑 같은 거 끼고 확 휘저으면 알만 쏙쏙 빠진단 말이야.
네. 응.
그거 이제 다시 말렸다가 그거 구워서 먹는 거야.
아, 형님 모르시는 게 없네.
아, 저거 냄새 엄청나. 우리 군대 때 좋아하고 사람들도 좋아.
마음씨가 진짜 좋다.
응.
그런 거 해본 적 없는데.
와이프 만나도 옛날에 밥 먹으러 갈 때 그 뭐냐 선양평양역 그 식당 있잖아.
네.
그거 찾아다니고. <laughs> 아이, 아, 이번 여수 갔을 때도 그게 있었는데, 아, 그거 그날 문 닫아가지고 그거 못 보고 오고.
아, 네.
그 파스타집 평도 엄청 좋더라고.
대박이다.
원래 이쪽으로 쭉 올라가서 요 안쪽으로 해갖고 나오는 게 이게 다 시장 코스거든.
아, 그래요?
지금 여기가 이제 시장 또 타워 만들고 있는 거야. 그것 때문에 요 안에가 좀 줄어들었어.
아.
어? 엄마가 그거 문 열었네? 잠깐만, 온 김에 엄마한테 인사하고 갈게.
저도 같이 해도 돼요?
어, 지영이 어머니. <laughs> 장모님.
그러니까요. 아, 누님이랑 진짜 똑같네요.
똑같이.
네.
<laughs>
깜짝 놀랐어요, 진짜.
저 아빠랑 와이프 동생이 있거든.
네.
그, 똑같아.
야, 여기가 이제 시장 시작하는 거죠?
이쪽이 쭉 해가지고 다.
네.
저 앞에 입구 라인이고, 저 입구 라인까지 해갖고 이렇게.
예.
그리고 요 밑에 내려가면 온양 5일장이라고 있거든?
네. 우와.
5일마다 열리는 장이 또 따로 있어.
오늘 아니죠?
오늘은 아니야.
아, 아쉽다.
아, 그래. 거기가 한 4분가?
38? 49?
50인가? 막 그럴 거야.
그런 거 재밌는데.
나도 어쩌다 한 번씩 나오면 날짜 맞으면 그냥 보고 가는 거라. 거기가 조금 더 싸.
온양시장도 요즘 많이 바뀌어갖고 6시 정도면 대부분 문 닫거든.
네.
오늘 제일 많이 먹는 거 오뎅이랑 저거.
오뎅?
저기 붕어빵이랑. 방금 저기 붕어빵집 있었지.
네.
거기 되게 많이 먹거든.
얼마, 가격이 어떻게 돼요?
3개 1,000원.
아, 맛있겠다.
한 바퀴 둘러보면서 먹을 거야.
아, 새우 여기서 사신 거예요, 형님? 그때?
그날 여기 있었어. 아, 오늘 새우 다 갔구나.
새우가 없네.
오늘 새우가 없네.
아, 이런 거 갯벌에서 한번 잡아야 되는데, 낙지 같은 거. 그죠?
좋아요. 5마리 15,000원인데 갯벌에서 그 삽질하고 있으면 5시간 동안 봐야 된다고?
아, 그리고 그 갯벌 돈 내잖아요, 또.
<laughs>
와, 나 씨.
뭐 하는 거야? 왜 이렇게 와?
아.
원래 저 위에 그 저거 호두과자 하고 있는 거 엄청 많았는데.
예. 맛있겠다. 천안 호두과자 먹어보고 싶다.
아, 요 안에도.
아, 있어요. 오, 아니, 천안 시장보다 헐 빼 낫다.
사실 문 닫은 데가 너무 많아가지고, 거기.
아, 추워서 그런가?
그리고 옛날만큼 활성화가 안 되니까, 이제.
네. 아, 근데 시장이 상권이 좀
호떡?
좋아하세요?
호떡 먹을래?
네, 뭐, 저. 맛있겠다.
호떡 먹고 내려가면서 오뎅 먹고.
와, 저 현금이 없어가지고, 형님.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에이, 그런 건 신경 쓰지.
제가. 아유, 맛있겠다. 자, 호떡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아직 속이 안 나와서.
위에 한번 올라갔다녀. 어차피 시장 처음 왔으니까.
예.
여기 아저씨 만두 맛있어.
맛있다. 왜?
저기 아저씨 만두 맛있어. 아, 이제 내려갔구나. 원래 여기가
이게 뭐예요? 짜장면?
게살집.
파김치?
빨.
시장은 이런 싼 맛이 진짜 없는 것 같아.
아, 확실히 싸요, 시장이?
뭐, 그렇게 좀 느껴졌어. 이렇게 요즘에 그래서, 요즘은 뭐 하나 먹어도, 네, 밖에서 먹으면 2만원, 3만원 그냥 깨지잖아.
네. 맞아요.
근데, 그래서 막 칼국수 먹고 이러면 칼국수 다 먹으면 10,000원 조금 더 나오고. 여기가 시장이거든.
음.
이렇게 입고 들어와가지고 아까 저 밑으로 내려갔다가, 응.
음.
근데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게 이번에 잡은 거냐?
음. 어, 뜨거. 아, 여기에요? 홍족대.
맞아. 칼국수 안 그릇이야, 5,000원.
진짜요?
<laughs> 엄청 싸.
싸네?
아, 이거 들어가서 좀 나올 텐데. 근데 감태집이 왜 안 보이지? 안 되는데. 아, 이거 무슨 뭐라 하는데.
음.
여기 삼색 호떡이요?
야.
방금 거기가 텔레비에 많이 나온
이걸요?
삼색호떡.
음.
저기가 텔레비에 엄청 많이 나온 데고, 원래 사람들 그냥 관광 오면은 저기서 먹고, 나는 요 너머에서 먹거든.
뭐야.
여기는 이제 이름빨이 너무 세가지고 가격이
네. 그럴 것 같아요. 응.
두 개 딱 시장 끝. 여기야.
아.
일단 오뎅 먹고 먹고 나오면서 물어봐야겠다.
오뎅이요?
응.
아, 이런 데
가격 딱 얼마?
아.
여기 상권에 밀려난 이모들 있거든. 아, 딱 좋아.
아는 사람이 딱 가는 데네. 아. 혹시 쌀쌀하냐? 겨울이에요, 이제.
그러니까 옛날 딱 국물에 한 사발 해야지.
아, 호떡 맛있다.
한칸 넘어가면 저 앞에 저 간판 있잖아.
네.
거기가 맛있어.
어디요? 노란색?
응.
야, 여기도 옛날에 엄청 번화가였겠네.
그렇지.
구시내죠, 지금은.
지금 그나마 아산에서 놀만한 데가 여기 아니면 터미널 앞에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야.
외국인이 너무 많아서 그래.
여기요?
아, 안녕하세요.
맛있겠다. 와.
요거는 그냥 소스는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 먹으면 돼. 매운 오뎅, 그냥 오뎅.
아, 다 달라요, 소스가?
어.
와.
이건 뭐예요?
아, 그냥 제 기록 영상 찍는 거.
<laughs> 고프래.
예.
<laughs> 맞아.
맞아요. 그냥 이렇게 들고 먹으면 돼요?
오. 원하는 걸로 해가지고, 여기 있는 거 마르고. 누구야?
맞아요. 예.
어, 자기야. 어. 아, 엄마 가게 갔다가 지금 그거 찾으면서, 아니, 안 받았는데.
유튜브 하고 있어요.
그거 받아오라고? 아, 알겠어. 그거 오뎅 먹으러 왔어, 지금.
유튜버 누구 팬인데?
우와. 진짜 오뎅 먹으러 왔어.
맛있겠다.
오뎅.
뭐요? 여기 있잖아요.
응. 어, 엄마 가게 인사하고 왔어.
네, 괜찮아요.
어?
이게 튀김 얼마? 튀김 새우 2,000원, 오징어 2,000원, 김말이 1,500원이에요.
떡볶이 맛있겠다. 알겠습니다.
아, 우리는 떡볶이 찍어 먹을 거야.
국물 드셔.
<laughs> 에.
먹어볼게요.
옛날 빨간 떡볶이 맛.
아니, 떡이
잘했어.
가래떡이니까 맛있다.
맛있어요? 어떤 사람은 이 떡이 맛있다고. 다 입이 틀려.
옛날 사람이야. <laughs>
머리로.